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강입니다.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 오늘 제가 꾼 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좀 생생하고 소름 돋는 꿈을 꿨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귀신을 실제로 본 적이 있습니다. 제 영상, 영상에도 보시면 귀신을 봤던 썰을 올린 영상이 있어요. 몇 년 전에 올린 영상인데 모르시는 분들은 그 영상을 한번 먼저 보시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꾼, 꿈 얘기를 해볼 텐데, 꿈에서의 장면은 바로 제가 머물렀던 그 자취방 모습이 나타나면서 꿈이 시작됩니다. 방송에서 언젠가 시청자들이 흉가를 가보자, 예전 제가 직접 살면서 귀신을 목격했던 그 집을 가보자, 그런 말들이 있어서 저는 소름 돋았지만 그 머물렀던 장소, 그 제가 살았던 그 장소를 주소 검색을 통해서 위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실제로 다시 간 적이 있어요. 아프리카 방송을 켜고 다시 간 적이 있었는데 재개발이 돼서 제가 살았던 건물은 이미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허탈한 마음에 다시 왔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제가 꾼 꿈에서는 그 집이 그대로 있어요. 자, 지금 꿈, 꿈 얘기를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서는 현실에서는 분명히 그 집이 없었는데 꿈에서는 그 집이 그대로 있어요. 제가 그 집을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이유는 모르겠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하룻밤을 거기서 자게 됩니다. 꿈에서는 겁은 났지만 뭔 큰일은 큰일 나겠어? 그런 생각에 들어갔었고, 거기서 귀신을 봤을 때와 똑같은 자세로 창고 쪽을 바라보고 앉아 있었어요. 꿈에서는 살짝 눈을 감고 잠을 잤던 것 같습니다. 얼마 후에 뭔가 어깨를 스치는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했고, 잠시 후 그 무언가는 어깨를 강하게 잡고 흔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얼마 안 있자 더욱더 강하게 잡고 흔들었고 어깨 날개뼈 쪽에 강한 통증이 밀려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더 있으면 죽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 소지품도 다 못 챙긴 채 몸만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그때 마침 빠져나와서 동네 주변을 돌던 중에 친구를 만났고, 친구는 누군가와 대화를 하고 있었고, 그 친구한테 가서 소지품 좀, 제 소지품 좀 가져다 달라고 부탁을 하던, 하려던 참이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유유히 사라졌고 제가 다시 전화를 했을 땐 이미 멀리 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소지품을 가지고 가야 되는데 부탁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또 들어갈 자신은 없고 겁이 났으니까. 주변을 둘러보니 어린아이들 세네 명이서 정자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 수중에는 현금이 오만 원 정도 있었는데 그 아이들에게 부탁을 해서 돈을 주고 부탁을 해서 잠깐 가져다 달라고 해야겠다 했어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아이들한테 가서 내가 만 원을 줄 테니 저 집에 들어가서 내 소지품 좀 꺼내다 줘라 그랬습니다. 한 삼 분 정도면 될 거라고. 삼 분이면 너네들은 만 원을 벌 수 있다. 근데 이 아이들은 내가 직접 들어가지 왜 저희한테 만 원 주며 시키냐 그래서 그랬더니 솔직히 말하면 나는 저기서 지금 무언가 이상한 경험을 했고 들어가기가 무서워서 대신 들어가줬으면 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아이들도 들어가기 꺼려하는 눈치였습니다. 결국 아이들은 제 부탁을 들어주지 않았고 꿈은 저는 결국 그 집에 다시 들어가지 못한 채 꿈은 흐지부지하게 종료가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의문인 건 제가 이 귀신을 봤던 시기가 어... 십 년이, 십오 년이 넘었어요. 그 집에 살았던 지도 십오 년이 넘었고, 근데 왜 갑자기 그 집에 대한 꿈이 생생하게 나오면서 지금 오늘 이런 꿈을 꿨을까? 그런 의문이 드는 겁니다.
저는 한동안 이 집에서 이 아기 귀신을 직접 보고 나서 극심한 가위를 눌렸었습니다. 잠만 자면 무언가가 어깨를 끌어당겼고 제가 손으로 잡으면 아이 손이, 조막만한 아이 손이 만져졌고 제가 손을 댈, 손을 대기라도 하면 뿌리치고 도망가기 일쑤였습니다. 뭔가 저를 어디로 끌고 가려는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 음, 자, 꿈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이런 꿈 얘기를 오늘 하는 이유는 굉장히 좀 생생하고 섬찟하고 여러분들과 꿈 얘기를 한번 공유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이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꿈을 굉장히 많이 꾸기 때문에 종종 생생한 꿈 얘기가 있으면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까트.